와, 이거 제네시스 G90 진짜 이 딱 3개만 옵션 넣어도 충분하네요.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에서 최상위 플래그십 세단. 아우, 정말 대단한 차량이죠. 이 차량은 솔직히 화이트보다 블랙이 더 포스감이 있는 G90 지금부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4륜구동 5인승이고요. 그리고 거기에 있어서 옵션 딱 3가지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외형을 딱 봤었을 때 솔직히 포스가 엄청나고 옵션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딱 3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휠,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후륜 조향 딱 3가지의 옵션만 들어가 있는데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찍어볼까 합니다. 이 제네시스라는 라인업 자체가 요즘 판매량이 좀 부쩍 부진하다 보니까 G70, GV70, G80, GV80, 이 G90도 모든 차종이 할인이 들어갑니다. 내가 원하는 차 생산을 넣게 되면 할인은 없어지고요. 거기에 있어서 재고 차량을 찾는다라고 하시면 재고 차량에서는 특별 할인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특별 할인 놓치지 않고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직접 카메라를 들고 이 멋진 제네시스 G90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이 제네시스 G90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플래그십 세단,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고를 수 있는 폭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4인승을 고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long wheelbase, 쉽게 얘기해서 벤츠로 따지면 마이바흐급의 차량도 만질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3.5 터보 4륜 구동의 5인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억 110만 원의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제네시스에서 밀고 있는 게 있습니다. 블랙 패키지라는 건데, 제네시스 이 3.5 터보 4륜 구동 5인승 블랙을 선택하면은 다 모든 게 블랙으로 들어가요. 진짜 블랙 패키지이기 때문에 이 제네시스 로고마저도 블랙으로 들어가는데, 저는 사실 이 크롬 라인이 좀 이쁘단 말이죠. 근데 이 블랙으로 들어가면은 1억 2,960만 원이고요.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사실 전면에서 봤었을 때는 뭐 옵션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실질적으로 확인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넣을 수 있는 옵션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요. 뭐 휠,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후륜 조향 시스템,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요건 제가 실내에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메탈 패턴 내장재, 뭐 파퓰러 패키지, 프리미엄 컬렉션, 프레스티지 컬렉션, 뭐 앞좌석 컴포트 패키지, easy close 시스템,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뭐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2, 뭐 이런 옵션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가장 기본적으로 살펴봐야 될 옵션, 파퓰러 패키지이기 때문에 가장 소비자들이 많이 넣는 옵션이기 때문에 한번 보게 되면은 앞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갑니다. 지능형 헤드램프, 운전석 ergo relaxing 시트, 동승석 에로그 relaxing 시트가 들어가는데 요거 플러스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옵니다. 뒷좌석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요. VIP 좌석, leg rest, 그리고 뒷좌석 통풍 시트, 어드밴스드 3존 공조, 뒷좌석 목베개, 뒷좌석 wing out 헤드레스트, 뒷좌석 스마트 무선 충전, 뒷좌석 자세 메모리 시트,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뒷좌석에 좀 의전용으로 사람을 많이 태우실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은 파퓰러 패키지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뭐 전면 간단하게 살펴볼 게 뭐가 있나요? G90 플래그십 세단, 대형 세단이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요즘 추세에 맞게 좀 차량 자체를 좀 둥글둥글하게 만들어냈다라고 좀 봐주시는 게 맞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MLA 헤드라이트가 들어가는데 지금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지능형 헤드램프는 빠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지만 그래도 빠져도 나쁘지 않은 조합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기본 MLA 헤드라이트 자체가 굉장히 고성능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실 블랙 패키지로 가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그릴 하단의 크롬 자체가 블랙으로 변경이 되지만 저는 이 제네시스의 중후함을 좀 살려내려고 하면은 블랙도 당연히 이쁘긴 하겠지만 이렇게 크롬 조합이 굉장히 좀 아름답다. 그리고 본넷의 캐릭터 라인이 딱 두 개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조금 중후함의 대명사로 좀 제네시스가 좀 잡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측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제네시스 기본형 라인업도 전장 길이가 굉장히 긴데요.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5275mm를 가지고 있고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3180mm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역시 대형 세단의 표본의 길이를 가지고 있다라고 좀 봐주시는 게 맞습니다. 거기에 있어서 간단한 스펙 살펴보게 되면은 6기통 가솔린 3500cc고요. 380마력에 54토크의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다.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4륜구동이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후륜구동을 기반을 한 4륜구동이다. 자동 8단 미션에 기본 19인치 휠로 들어가지만 지금은 100만원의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휠입니다. 20인치 미쉐린 타이어 그리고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20인치 휠인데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20인치 같은 100만원인데 dark hyper silver 휠로 변경도 가능하나 휠 디자인 자체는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조금 더 세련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젊게 타고 싶다, 이걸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이 제네시스 G90 자체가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조금 젊은 감성을 좀 넣고자 한다라고 하면 19인치 휠은 좀 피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20인치 휠을 좀 넣어라. 그 중에서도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조금 더 세련되고 멋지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는 좀 아쉽게도 에어 서스펜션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추가를 해야 되는데요. 멀티 챔버 에어 서스펜션인데 350만원의 옵션가가 들어가 있습니다. 방지턱을 넘을 때 그냥 스무스하게 넘는다 봐주시면 되고, 차량 길이 자체가 전장 길이가 5.2m가 넘어가는 길이다 보니까 후륜 조향 시스템 넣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150만원의 옵션가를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있어서 이 제네시스 G90이라는 옵션 자체는 실외 같은 경우, 외관 같은 경우에는 꾸밀 수 있는 게 크게 많이 있진 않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고스트 도어 아니면은 소프트 클로징 이런 옵션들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around view라든가 이런 부분까지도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있어서 차량 자체에 크롬을 많이 넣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중후함을 쫙 끌어올림에 당연히 넣어야 되는 부분들이죠. 도어에 이제 몰딩을 보게 되면은 크롬으로 되어 있고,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데 지금은 스티커가 붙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 하단에 사이드 스커트 자체도 크롬을 한 줄로 쫙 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량 자체의 디자인은 정말 잘 뽑아냈다 봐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타이어 옆에 보게 되면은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 딱 두 줄로 줄 가 있는데 이 부분도 크롬 라인으로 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럽다라고 한마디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사실 뒤에서 이렇게 차량을 본다 한다 하더라도 정말 고급스럽다라는 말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요즘 굉장히 추세인 일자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고, 뒤에 테일 램프 자체도 굉장히 고급 세단답게 좀 뾰족하게 나오면서 좀 얇게 나왔는데, 아무래도 좀 대형 세단임을 강조를 하는 거는 맞지만 조금이나마 좀 세련됨을 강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하단 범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 그물 형태로 되어 있고, 머플러 팁 자체도 나와 있는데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고급 세단의 표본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네요. 제네시스 G90 트렁크 규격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사실 5.2m의 전장 길이가 넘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크게 나오는 건 사실이지만 후륜 구동을 기반을 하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랜저 정도의 트렁크 규격을 가지고 있다. 그랜저도 전장 길이가 5m가 넘어감에도 불구하고 전륜 구동을 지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트렁크 규격이 굉장히 큽니다. 물론 그랜저랑 비교를 할 사이즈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트렁크 규격은 그 정도 된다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그래도 좀 마음에 보상을 좀 해주려 좌측에 이렇게 그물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좌측의 그물망 별로 안 쓸 것 같지만 의외로 잘 쓰는 유용한 아이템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에 히든 스테이 공간 자체는 굉장히 좀 비좁게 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제가 항상 거듭들여 말씀드리는 유부남 비상금 숨기기는 딱입니다. 여기 큰 섹션 말고 딱 이 작은 섹션에 숨기기 아주 적합할 것 같네요. 제네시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맨 처음에 이제 출시를 했었을 때 모두들 이제 정말 한눈에 반하게 할 수밖에 없었던 easy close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자동문인데요. 이 옵션은 150만 원이지만 빠졌습니다. 사실 그렇게 필요한 옵션도 아닙니다. 이렇게 문 열고 닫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실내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지금 아예 들어가 있지가 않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굉장히나마 고급스럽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제네시스 G90 같은 경우에는 이 스피커 자체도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사실 3D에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까지 굳이 넣어야 되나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금액대가 상당히 비싸요. 390만 원인데 뱅앤올룹슨 프리미엄 3D 사운드 시스템 스피커가 이제 23개가 들어가는데 사실 이 정도까지 필요하나 개인적으로는 싶습니다. 그냥 이 정도만 한다 하더라도 충분한 제네시스 G90을 만족하시면서 탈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알루미늄으로 모두 다 이제 마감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이거 자동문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문 열 때 그냥 열리는 버튼이다 라고만 봐주시면 돼요. 자동문은 아닙니다. 옵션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이유죠. 그리고 제가 제네시스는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을 좀 넣어주셔야 됩니다. 꼭 넣어주셔야 돼요. 이런 이야기를 드렸지만 제네시스 GV80까지는 그 부분이 해당이 되지만 제네시스 G90에서는 해당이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을 넣게 되면 물론 좋습니다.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프라임 나파 가죽 내장재, 그리고 open pore real wood 내장재, 스웨이드 내장재, 그리고 천연 가죽 내장재, 그리고 인조 가죽 내장재, 그리고 인조 실크 카메트까지 들어가는데 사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치고 굉장히 비쌉니다. 550만 원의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굳이 이걸 넣어야 되나? 이 정도는 안 넣어도 충분하다. 시트 그냥 기본으로만 봐도 솔직히 나쁘지 않은 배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굳이 넣지 않아도 된다고 G90에서는 감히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지만 중간중간 살짝 막혀있는 이렇게 되어 있는 모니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 제네시스 G90의 이 아이덴티티 핸들 굉장히 좀 포스감이 넘치는 핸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옛날에 정말 못생겼던 핸들은 이제는 안녕, 정말 고급스럽고 자태가 넘치는 이 핸들로 나와 있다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모든 옵션들이 모니터에서 만지게 되어 있는데 나머지 드라이빙 기능이라든가 아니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는 여기서 조작이 가능하고, 그리고 나머지 옵션들은 이 모니터와 아니면 공조 기능 이 하단에 이제 위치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모든 버튼들은 플라스틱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고 이쪽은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다 알루미늄으로 들어가 있고, 핸들 같은 경우에도 블랙 하이 글로시와 크롬의 조합을 아주 잘 썼습니다. 정말 G90답게 원가 절감을 굉장히 많이 하지 않았다. 저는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 뒷좌석도 이렇게 보시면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하지만 옵션이 지금 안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많이 넣은 듯한 느낌이 좀 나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저는 이 팔걸이인데요. 팔걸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모니터가 되어 있어요. 물론 옵션을 많이 조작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모니터가 들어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나를 위한 배려? 좀 괜찮네. 옵션 많이 들어가 있는 척 할 수 있네. 이런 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뒤에 사람이 많이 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2까지는 아니더라도 1은 좀 넣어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요. 왜냐면은 뒷좌석에 전동 시트, 그리고 VIP 좌석 leg rest, 통풍 시트, 어드밴스드, 3존 공조가 들어가는데 지금 안타깝게도 공조 자체가 앞에서 만지는 온도로만 만질 수 있기 때문에 의전용 차량은 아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뒤에 사람이 많이 안 탄다 그럼 안 넣으셔도 되겠지만 사실 이 350만 원의 옵션은 조금 넣어주시는 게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뒷좌석에 이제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점들은 잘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2까지는 아니더라도 1만 넣어주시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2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의전용으로 운행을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옵션이지 굳이 넣지 않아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파츠로 이제 전동식 후석 스마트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310만 원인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사설로 많이 작업을 했지만 요즘은 순정이 훨씬 좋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좀 넣어주시는 게 좀 괜찮다 생각을 하고요. 의전용으로 이 차를 운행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무조건 넣어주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옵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뒷좌석에 보시면 이 윈도우를 만질 수 있는 버튼이 두 개가 있죠. 운전석과 보조석인데 이렇게 운전석 뒤에서도 보조석에 이렇게 블라인드를 만지거나 이런 기능들까지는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부분의 옵션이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위에 일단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옵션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이유인데 그래도 이렇게 화장 거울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그래도 제네시스 G90 기본 라인업만 본다 하더라도 굉장히 잘 만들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만 하더라도 좀 완벽하지 않나 싶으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네시스 G90에 옵션을 상당히 많이 넣으면 좋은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을 따져봤었을 때 저는 이 옵션 3가지만 넣어도 패밀리카로는 충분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 해볼까 하는데요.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리스 장기렌트 지금 특판 물량 지금 G90 쏟아져 나오고 있고 할인 지금 미쳤습니다. 정말 할인율 좋으니까 언제든 많은 문의 주시면은 빠른 피드백, 빠른 견적으로 기분 좋은 출고 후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